악어 선수가.
그러게요. 아니 근데 정말 그 전략이
악어 B급이요?
네.
아, no no.
그리고 선수들의 이동 경로도 그렇고요.
Best player.
대회를 진짜 많이 보고 뭔가 좀 연구를 좀 했다.
음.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들긴 하네요.
아 근데 특히나 이제 악어 선수가 지금 여러 가지 역할을 해주고 있는데 서포터 역할, 캐리 역할도 해주고요. 혼자서 lurking하고 뒤를 잡아주기도 하고요.
예.
진짜 축구계로 치면 박지성이에요.
네,
아, 예,
주변 인간이에요. 모든 걸
B그룹은 베스트가
그러니까요.
다 하고 있어요.
베스트 플레이어가 맞는 게 어제 삼식이도 베스트 플레이를
맞아요. 다들 그런 말씀도 좀 하시더라고요.
네.
보여줬어요.
예.
야, 이거 그냥 이번에 별 뽑아먹는 플레이 안 당해야 되거든요. 근데 워낙 그러니까 이,
아, 압박감이.
근데 다 쓴 것 같은데요?
이거를 어제 이거를 하루 종일 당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는 회수했지만 중요한 거는 결국에는 본인들이 이런 연막 지역을 다
그쵸.
자, 항상 아스트라 샷건 썼다는 거 알아야 돼요.
쓰면서 그 다음에 들어간 장유컨에 억제가 안 된다는 게.
그러니까 진짜 올 것처럼도 하니까. 그리고 몇 초가 <laughs> 감사합니다. 몇 초가 잠깐 좀 늦게
네.
야, 이거 <laughs>
들어온다든지
네.
낚이죠. 이거 낚입니다.
아니면 아예 그냥 빠르게 들어, 이게 정말 아스트라가 고민이 너무 많을 수밖에 없어요.
이거 낚여요. 이거 낚이면 안 되는데.
그리고 아스트라 별이 안 그래도 좀 적어졌는데 두 개나 벌써 빠졌다 보니까 부담될
개꿀인데 이거 낚이면.
네.
수밖에 없죠. 이 retake 할 때 완성도가 떨어질 수밖에
뭐
낚였습니다.
없어요.
별이 공짜면 모르겠는데 뭐 땅 파서 나오는 것도 아니고 돈 주고 사야 되는 건데.
아, 그러니까요.
아, 스킬 다 빼고 비워버렸어요.
지공을 너무 잘 섞어줍니다. 이렇게 오잖아요, 결국에.
네.
밀어냈다고 생각을 했을 거예요.
느껴집니다. 장유컨이 신남이.
스킬을 쓴 순간.
네, 약간 본인은 신났다라는 게 느껴지고
상대 밀어냈겠지. 이거 내가 밀어냈어.
네.
하지만 어림도 없죠. 안 밀려요.
저 악어를 던지고 포켓 라인 만들어서 그런 거 잘했거든요, 악어 선수가.
안 밀릴 건데? 응? 안 밀릴 건데? C 들어갈 건데?
네.
이거는 수싸움에서 지고 있는 게 화, 확, 확연하게 그냥 보입니다, 노래.
저게 뭐 내 시야를 가린다는 느낌보다는 상대방의 스킬들을 피할 수 있는 위치를 만든 거거든요. 네, 이런 식으로.
어, 깔끔하게.
와, 자기만 딱 가려지는.
근데
아,
아, 오늘
저게
이길 수가 없습니다.
울프도 너무 좋네요.
백업이나 연계가 너무 좋아요.
저런 센스도 배운 게 아니란, 아닐 거란 말이죠. 저런 것들은. 이런 상황 by 상황들은 사실 진짜 본인의 개인 역량이라
임기응변이죠. 어, 봤어요? 자, 총기 차이가 좀 있었습니다만.
확실히 오늘 강유리 선수도 에임이 좋긴 해요.
와, 오늘 너무 좋고요.
예, 저런 상황들이 에임이 좋긴 한데
네, 피스톨에서 무조건 한 명을 따고 가니까.
당했던 거를 지금 또 당하고 있는 거라.
무난하게 라운드 따갑니다.